아침에 눈을 떴는데 이상하게 몸이 가볍고 기분이 좋고, 그리고 은근히 성욕이 올라오는 느낌. 왜 하필 아침일까 하고 생각해 본 적 있나요? 많은 사람들은 밤을 사랑의 시간이라고 생각하지만 의외로 아침이야말로 남녀 모두에게 성적으로 가장 활발한 시간이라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이 성욕은 왜 아침에 더 왕성할까? 그리고 성욕과 성관계의 놀라운 상관관계에 대해 아주 솔직하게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연구팀의 최근 자료에 따르면 남성의 테스토스테론은 오전 여덟 시 전후에 가장 높게 분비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성은 어떨까요? 여성 역시 아침에는 몸의 순환과 호르몬 변화로 인해 훨씬 더 감각이 예민해진다고 해요. 이 영상의 마지막에는 실제 부부들이 아침의 짧은 시간 속에서도 관계를 더욱 행복하게 즐길 수 있는 비밀 습관을 공개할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단순히 아침 섹스가 좋다는 이야기 이상으로 당신의 하루 전체를 바꾸는 활력의 비밀을 얻게 되실 거예요. 아침이 되면 남성의 몸속에서는 하루 중 가장 강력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서울대학교 병원의 내분비학 교수 김도윤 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성의 테스토스테론은 새벽 여섯 시부터 급격히 상승하기 시작해 오전 여덟 시 전후에 최고조에 달한다. 이 호르몬은 바로 성욕의 엔진입니다. 그래서 많은 남성들이 이유 없이 아침에 몸이 반응하는 것을 느끼게 되죠. 이건 단순히 우연이 아니라 인체 리듬에 맞춘 자연스러운 생리 현상입니다. 하지만 남성만 그런 건 아닙니다. 여성 역시 아침에는 몸의 순환이 활발해지고 밤새 충분히 휴식한 상태에서 감각이 더 예민해지는 시간대입니다. 특히 여성의 클리토리스 역시 남성의 발기와 유사한 구조로 아침에는 혈류가 증가하면서 민감도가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침은 남녀 모두에게 성적으로 가장 건강하고 활력 있는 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사람들은 밤이 더 낭만적이다라고 생각할까요? 심리학자 박혜진 교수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회적으로 우리는 밤을 사랑과 로맨스의 시간으로 배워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실제 몸의 리듬은 대부분 아침에 더 활발하게 작동합니다. 즉, 마음은 밤을 원하지만 몸은 아침을 선택하는 셈입니다. 흥미로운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대학에서 한 천 명의 남녀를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남성의 육십이 퍼센트가 아침에 관계를 가지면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아진다고 답했고 여성의 사십일 퍼센트는 피곤하지만 하고 나면 오히려 에너지가 생긴다고 응답했습니다.
즉, 아침의 짧은 관계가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서 정신적 안정감과 자신감까지 주는 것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첫째, 호르몬의 균형이 잡힙니다. 아침에 사랑을 나누면 테스토스테론과 옥시토신이 함께 분비되어 스트레스를 낮추고 행복감을 높여줍니다. 둘째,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수면 후 정체되어 있던 혈류가 움직이면서 뇌와 근육의 산소 공급이 활발해지고 몸이 자연스럽게 깨어납니다. 셋째, 면역력 향상 효과가 있습니다. 옥시토신은 면역세포의 활동을 촉진하고 염증을 줄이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꾸준한 아침의 사랑은 노화 방지에도 도움을 줍니다. 여기서 한 가지 재미있는 비교가 있습니다. 카페인을 섭취했을 때와 아침 성관계를 했을 때의 각성도를 비교한 실험에서 후자의 그룹이 평균 삼십오 퍼센트 더 높은 집중력과 활력 점수를 보였다고 합니다. 즉, 모닝커피보다 모닝섹스가 더 강력한 각성제인 셈이죠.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아침이 완벽한 시간은 아닙니다. 특히 여성들은 아침에 피곤하거나 화장도 안 한 상태라 자신을 보여주기 부담스러워합니다. 이럴 때 억지로 하는 것은 오히려 역효과를 부릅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파트너와 솔직히 대화하면서 서로의 리듬과 편한 시간을 맞춰가는 것입니다. 아침엔 내가 조금 민감하니까 천천히 시작하자. 이런 한마디만으로도 분위기는 전혀 달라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방법입니다. 아침에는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짧지만 서로의 감각을 존중하며 부드럽게 연결되는 관계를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때는 강렬한 스킨십보다는 따뜻한 터치, 포근한 자세가 좋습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오히려 이런 여유 있는 방식이 감정적 만족감을 크게 높여줍니다. 결국 아침의 성욕은 단순히 욕망이 아니라 몸이 깨어나는 자연스러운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잘 이해하고 활용한다면 하루의 시작이 훨씬 활력 있고 관계는 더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모닝 섹스는 하루를 바꾸는 작은 비밀이다. 그 비밀을 잘 아는 사람들은 나이와 상관없이 항상 젊고 건강하게 사랑합니다. 이야기를 하나 해볼까요? 서울 강서구에 사는 육십팔 세 박정호 씨는 은퇴 후 부인과 함께 조용히 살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활달하고 웃음이 많던 분이었지만 어느 순간부터 표정이 어두워졌다고 해요. 정호 씨는 이렇게 털어놓았습니다. 요즘은 이상하게 아침마다 몸이 반응하긴 하는데 부인이 피곤하다고 거절하니까 나도 점점 말 꺼내기가 미안해요. 사실 정호 씨의 이야기는 낯설지 않습니다. 육십 세 이상 남성의 약 사십오 퍼센트가 아침에 욕구는 있지만 표현하기 어렵다고 응답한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나이가 들었는데 이런 걸 말해도 되나? 부끄럽다. 상대가 불편해할까봐 라는 생각 때문이죠.
하지만 그 속에는 여전히 사랑받고 싶은 마음, 살아있다는 감각을 느끼고 싶은 욕망이 숨어 있습니다. 다른 예로 오십칠 세 이수진 씨는 남편보다 먼저 은퇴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젊을 땐 남편이 항상 먼저 다가왔는데 요즘은 오히려 제가 먼저 아침에 그립더라고요. 근데 남편은 피곤하다, 출근해야 한다 하면서 피해요. 그래서 괜히 마음이 서운했죠. 수진 씨는 그때부터 아침에 따뜻한 커피 대신 남편 손을 살짝 잡아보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 짧은 손길 하나로도 마음이 따뜻해져요. 꼭 성관계가 아니어도 우리 아직 연결돼 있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알 수 있습니다. 아침의 성욕은 단지 육체적인 현상이 아니라 서로의 존재를 확인하는 감정의 교류라는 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그 욕망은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형태가 변하는 것일 뿐입니다. 젊을 때처럼 격정적인 열정은 아닐지 몰라도 대신 더 깊고 따뜻한 사랑이 됩니다. 육십오 세 김영수 씨, 부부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영수 씨는 젊을 땐 일만 바라보고 살았고 아내에게 관심을 줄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은퇴 후 하루의 리듬이 느려지면서 오히려 아침마다 아내와 대화를 나누게 되었죠. 이상하게도요. 아침에 손만 잡아도 마음이 편하고 행복해요. 그게 내 인생 최고의 시간이에요. 의사는 그에게 말했습니다. 그건 호르몬보다 강한 정서적 교감의 힘입니다. 이 부부는 이후 일주일에 한두 번씩 모닝 데이트를 정했다고 합니다. 그날은 눈을 뜨면 먼저 서로의 손을 잡고 커튼 사이로 들어오는 햇살을 함께 느낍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포근한 스킨십으로 이어지죠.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면 싸움도 줄고 식사도 맛있어요. 그의 아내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예전엔 잠만 자던 남편이 요즘은 눈 뜨자마자 내 얼굴을 본다니까요. 이처럼 아침의 사랑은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잘 잤어. 한마디, 손끝에 따뜻한 터치, 짧은 포옹 하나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관계의 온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은 변하지만 마음은 여전히 사랑을 원합니다. 오히려 오십 대 이후에는 사랑이 더 진해지고 그만큼 성적 욕구도 더 섬세해집니다. 결국 아침의 욕구는 삶에 대한 의지, 그리고 서로를 향한 애정의 표현입니다. 그 사실을 깨닫는 순간 사랑은 다시 시작됩니다. 이제 이론은 충분합니다. 이제부터는 실제로 어떻게 하면 아침의 활력을 사랑으로 바꿀 수 있는지, 당장 오늘 아침부터 실천할 수 있는 다섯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팁 일. 하루의 시작을 터치로 바꿔보세요. 많은 부부들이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휴대폰부터 찾습니다. 하지만 그 짧은 순간 휴대폰 대신 파트너의 손을 잡아보세요. 피부의 온도는 마음을 안정시키고 옥시토신 분비를 촉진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아침에 손을 잡거나 포옹하는 부부는 스트레스 수치가 삼십 퍼센트 낮고 하루 종일 기분이 안정적이라고 합니다. 꼭 성관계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오늘도 함께 있구나라는 감각이 하루 전체를 바꿉니다. 팁 칠. 무리하지 말고 부드러운 시작을 하세요. 아침은 몸이 완전히 깨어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따라서 무리한 자극보다 가벼운 스킨십과 대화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 기분 어때? 잘 잤어? 같은 짧은 대화만으로도 자연스러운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의 관계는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부드러운 터치와 여유로운 호흡으로 서로의 리듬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팁 삼. 조명은 부드럽게, 분위기는 따뜻하게. 아침의 자연광은 때때로 너무 밝습니다. 하지만 커튼을 살짝 닫아 햇살이 부드럽게 비치도록 만들어 보세요. 눈에 직접 닿는 빛보다는 실루엣처럼 은은한 분위기가 안정감을 줍니다. 이런 환경은 여성에게 심리적인 여유를 주고 남성에게도 긴장감을 완화시켜 줍니다. 아침엔 얼굴보다 마음을 본다 는 생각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팁 사사. 짧지만 의미 있는 연결을 하세요. 많은 사람들이 아침엔 시간이 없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단 오 분만 투자해도 충분합니다. 잠깐의 포옹, 키스, 혹은 서로의 머리를 쓰다듬는 행위는 하루의 기분을 바꾸는 강력한 신호가 됩니다. 서울대 심리학 연구팀은 아침의 긍정적 신체 접촉은 부부관계 만족도를 장기적으로 높인다고 발표했습니다. 즉, 짧아도 자주 나누는 연결이 관계의 질을 결정짓는 핵심입니다. 팁 오. 서로의 다른 리듬을 존중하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의 컨디션을 존중하는 태도입니다. 한쪽이 원한다고 해서 다른 쪽이 항상 같은 타이밍에 반응할 수는 없습니다. 이럴 땐 오늘은 힘들면 괜찮아, 다음에 하자라는 말 한마디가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듭니다. 억지보다 기다림이 사랑을 깊게 만듭니다. 그리고 평소 식습관이나 수면 리듬을 맞추면 성욕 주기도 자연스럽게 조화됩니다. 부부가 서로의 제 몸의 시계를 이해하는 순간 사랑은 훨씬 편안해집니다. 이 다섯 가지 팁은 단순해 보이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부부의 관계가 놀랍도록 변화합니다. 핵심은 아침을 함께 시작한다는 그 한 가지 마음입니다. 커피보다 따뜻한 눈빛, 뉴스보다 소중한 손길이야말로 진짜 활력의 비결이니까요.
인간의 몸은 시계처럼 일정한 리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리듬을 circadian rhythm, circadian rhythm, 즉 생체 시계라고 부릅니다. 이 리듬은 하루 이십사 시간 동안 호르몬, 천, 심박수 등을 조절하며 특히 성호르몬의 분비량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아침에 성욕이 강해지는 이유는 바로 이 생체 시계가 활동 모드로 전환되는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수면 중 낮아졌던 코르티솔과 혈류량이 새벽에 증가하고 그와 동시에 남성의 테스토스테론, 여성의 에스트로겐이 함께 활성화됩니다. 이때 신체는 본능적으로 생식 기능을 준비 상태로 바꾸죠. 즉, 몸이 깨어나는 동시에 본능도 깨어나는 시간입니다. 남성의 경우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오전 여섯 시부터 급상승하여 여덟 시 전후에 정점에 달하고, 여성은 수면 중 분비된 성장 호르몬의 영향으로 혈액순환과 점막 민감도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가벼운 자극만으로도 평소보다 더 쉽게 반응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단지 현대에만 나타난 것이 아닙니다. 고대 그리스의 의학자 히포크라테스는 그의 저서 차반티이 나투라 호미니스에서 새벽의 성욕은 인간의 생명력과 직결된다라고 기록했습니다. 중세 유럽에서도 수도사들이 새벽 기도 전 가릭 금욕의 시험날을 가장 어렵다고 말했는데, 이는 바로 그 시간대에 신체적 욕구가 최고조에 달하기 때문이었습니다. 동양에서도 비슷한 개념이 존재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새벽을 양기가 솟는 시간각으로 보았고, 이때 혈액순환이 왕성해지며 생식기의 기운이 활발해진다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동의보감에는 새벽의 교합은 기를 돋우고 정을 순환시킨다는 구절이 있습니다. 즉, 건강한 성생활은 단순한 쾌락이 아니라 몸의 기운을 조화롭게 만드는 행위로 여겨졌던 것이죠. 현대의학에서도 이 전통적 인식이 상당 부분 입증되었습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아침의 신체 접촉은 심박수 변동성을 높여 심혈관계 건강을 개선하고 면역세포의 활성도를 높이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즉, 아침의 사랑은 자연스러운 생체 자극이자 면역 운동인 셈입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사실은 성관계 후 분비되는 호르몬들이 수면의 질에도 영향을 준다는 점입니다. 옥시토신과 프로락틴은 긴장을 완화하고 도파민은 기분을 상승시켜 하루 전체의 스트레스 저항력을 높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아침 섹스 후에 하루는 평소보다 훨씬 가볍고 집중이 잘 된다 고 느끼죠. 결국 과학적으로 볼 때 아침의 성욕은 단순한 욕망이 아니라 몸의 회복 과정 중 하나입니다. 밤새 쌓인 피로를 풀고 새로운 하루를 준비하게 만드는 자연의 리듬인 것입니다. 수천 년 전부터 인간은 이 리듬을 느끼고 살아왔고, 오늘날 과학은 그 이유를 명확히 밝혀낸 셈이죠. 아침의 욕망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생명력과 건강의 신호이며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인간적인 에너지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할 질문들을 모아봤습니다. 의학적 근거와 실제 사례를 함께 들어 아침의 성욕과 관계에 대한 오해를 풀어보겠습니다. 코인 아침에 하는 관계가 건강에 해롭지 않나요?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아침의 관계는 심박수를 안정시키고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추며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여줍니다. 특히 오십 세 이상에게는 가벼운 유산소 운동 효과도 있습니다. 단, 고혈압이나 심장질환을 가진 분이라면 너무 격렬하게 하지 않고 호흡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의 신호를 잘 관찰하면서 무리가 느껴지면 즉시 멈추세요. 케이큐 아침엔 시간이 없는데 그래도 해야 하나요? 해야 한다는 의무감으로 접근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침의 관계는 짧아도 충분히 의미 있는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 단 오 분이라도 서로의 손을 잡고 눈을 마주치며 미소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옥시토신이 분비되고 관계의 친밀도가 유지됩니다. 핵심은 시간의 길이가 아니라 감정의 진심입니다. 케임, 여성은 왜 아침 성관계를 꺼리는 경우가 많을까요? 여성의 경우 심리적인 요인이 가장 큽니다. 화장하지 않은 얼굴, 부스스한 머리, 입냄새 등 외모적인 부담감이 작용합니다. 또한 아침엔 가족 챙기기나 출근 준비로 여유가 없기 때문이죠. 이럴 땐 남성이 서두르지 말고 괜찮아, 천천히 하자, 그냥 하나만 줄게 같은 부드러운 말 한마디가 분위기를 바꿉니다. 여성은 신체 자극보다 심리적 안정감에서 욕구가 깨어납니다. 따뜻한 대화와 터치가 먼저입니다. 큐스파, 아침에 하면 피곤하지 않을까요? 하루 종일 힘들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반대입니다. 아침의 성관계는 엔도르핀, 도파민, 세로토닌 같은 행복 호르몬을 폭발적으로 분비시킵니다. 이 호르몬들은 피로감을 줄이고 뇌의 각성도를 높여 하루 종일 에너지를 유지시킵니다. 하버드 의대의 실험에 따르면 아침에 사랑을 나눈 그룹은 그날 오후의 집중력과 기분 점수가 이십칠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즉, 커피보다 더 강력한 자연의 각성제가 되는 셈이죠. 키오, 나이가 들어도 이런 욕구를 느끼는 게 정상일까요? 물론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매우 좋은 신호입니다. 성욕은 생명 에너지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그 에너지가 남아있다는 건 신체가 여전히 활발히 작동하고 있다는 뜻이죠.
육십, 칠십 대 남성의 테스토스테론 분비량은 젊을 때보다 줄지만 정서적 친밀감이 깊어지면서 오히려 성적 만족도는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여성 또한 폐경 이후에도 에스트로겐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부드러운 자극과 감정적 교감만으로도 충분히 욕망이 살아납니다. 즉, 욕구가 있다는 건 몸이 아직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큐큐빅, 약이나 보조제를 써야 하나요? 필요할 때는 의사의 진단 아래 보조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규칙적인 생활과 감정적 소통만으로도 충분히 개선됩니다. 잠을 잘 자고 아침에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산책을 하면 성호르몬 분비가 자연스럽게 회복됩니다. 약보다 중요한 것은 파트너와의 관계, 그리고 나는 아직 사랑할 수 있다는 마음입니다. 이 여섯 가지 질문을 정리해보면 아침의 성욕은 피해야 할 것이 아니라 건강의 신호이고, 관계는 피로의 원인이 아니라 행복의 시작점입니다. 중요한 건 완벽한 몸이 아니라 함께하려는 마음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성욕은 왜 아침에 더 왕성할까? 라는 질문을 따라 몸의 변화, 감정의 흐름, 그리고 삶의 활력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결국 그 답은 아주 단순합니다. 아침의 성욕은 살아있다는 증거, 그리고 사랑이 여전히 우리 안에 있다는 신호입니다. 젊을 때의 열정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단지 그 표현 방식이 조금 변했을 뿐입니다. 이제는 속도보다 온도, 자극보다 교감, 형식보다 진심이 중요해진 것이죠. 나이가 든다는 건 욕망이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욕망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몸이 아니라 마음이 주도하는 사랑, 그것이 바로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후의 어, 성숙한 관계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을 하신 적 있나요? 이제 나는 너무 늙었어. 그런 감정은 젊은 사람들의 것이지. 하지만 아닙니다. 사랑은 나이를 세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몸은 여전히 따뜻하고 마음은 여전히 설렙니다. 한 칠십 대 남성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나는 이제 체력이 예전 같진 않지만 아내의 손을 잡는 순간 아직 살아있음을 느낀다. 그의 말처럼 진짜 사랑은 몸의 힘이 아니라 서로를 향한 마음의 온도에서 시작됩니다. 아침의 짧은 순간, 잠든 마음을 깨우는 손끝 하나, 미소 하나, 따뜻한 인사 한마디가 하루 전체의 에너지를 바꾸고 인생의 방향까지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건 단지 성관계가 아니라 삶을 다시 시작하는 의식입니다. 그러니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아침에 찾아오는 그 자연스러운 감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그건 욕망이 아니라 당신이 여전히 살아있는 인간이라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그 감각을 나누는 순간 당신은 누군가의 하루를 따뜻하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께 전하고 싶습니다.
육십, 칠십 세에도 사랑은 여전히 가능하고 행복은 여전히 당신의 손안에 있습니다. 아침의 성욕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새로운 하루, 새로운 관계, 새로운 자신을 발견하는 출발점이니까요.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미소와 용기를 더해주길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당신만의 특별한 아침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누군가에게는 그것이 또 하나의 희망이 될지도 모릅니다.